네, 영국에서 어린이를 상대로 한 최악의 흉기 난동 사건이 발생해 영국 전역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10대 소년이 어린이 댄스 교실에서 마구 흉기를 휘둘러 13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박희재 기자입니다.
영국 북서부의 한적한 마을인 사우스포트. 현지 시각으로 정오쯤 흉기를 든 10대 소년이 어린이 댄스 교실에 난입했습니다. 당시 여름방학을 맞은 6살에서 11살까지 어린이를 상대로 수업이 한창이었습니다. 범인이 마구 흉기를 휘두르는 사이 일부 어린이들은 온몸에 상처를 입은 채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Mayhem, they're just us street members looking after the girls while they were bleeding to death, basically.
끔찍한 흉기 난동으로 어린이 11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또 범인에 맞서 어린이를 보호하던 어른 2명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에 체포된 범인은 8km 떨어진 마을에 사는 17살 소년으로 확인됐습니다.
The investigation is in its early stages and the motivation for the incident remains unclear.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는 이번 사건으로 온 국민이 큰 충격을 받았다며 희생자와 가족들에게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Industry way that we can maintain the unity across this has been so important to.
영국에서 어린이를 상대로 한 최악의 공격은 지난 1996년에 일어났습니다. 40대 남성이 초등학교에 들어가 권총으로 어린이 16명을 살해했으며 이 사건을 계기로 영국에선 권총의 개인 소유가 금지됐습니다. YTN 박희재입니다.